네, 영상 같이 보시기 전에 오전 당일 특징주의 세세한 분석과 또 매매 관점과 타점, 그리고 추천드리는 매수 매도가에 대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, 또 장전 브리핑과 급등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또 주요 뉴스들과 매매 관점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, 또 돌파매매, 눌림매매, 스캘핑과 또 시초가와 종가 베팅, 또 수익매매와 중장기 투자까지 저희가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기법 추천, 또 종목 추천, 급등을 포착하는 무료 검색기를 나눠드리고 있어요. 이런 무료 고급 정보들을 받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알려드리니까요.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한선엔지니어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, 저저번 주에 되게 강한 시세를 보여준 종목인데 이 종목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, 자, 이때부터 추세를 다시 들어올리고 있죠. 저점 찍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원만하게 이어주시면, 자, 이 선을 기준으로 이제 자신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겁니다. 우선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단선 반등 잡아서 수익, 하단선 반등 잡아다가 수익, 하단선 반등 잡아서 수익, 중심선 반등 안 나왔으니까 패스하고 하단선 반등 나왔을 때 잡아서 짧게 먹고 나오고, 중심선 반등 수익, 하단선 반등 잡아서 수익, 그 다음에 여기서 하단선 반등 잡아서 수익, 스퀴즈 위쪽으로 뚫어주는 거 보고 탑승해서 이쪽까지 발사되면 되는 겁니다. 이제 또 타점이 잡혔죠? 중심선 반등이 나왔고 더 빠지지 않는다면 이제 진입을 하셔서 전고점 위까지 뚫어주는 움직임에서 수익을 내시면 굉장히 큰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. 또 여기서 다시 떨어진다 하더라도 하단선 이렇게 이제 모여질 텐데 이때 맞춰서 하단선 반등 노리시고 잡아서 수익 내도 괜찮은 그런 종목입니다. 이런 각종 지표들로 자신의 기준점을, 원칙을 세우신 후 그것대로만 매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한국 PIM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종목 차트 한번 살펴보면 상장을 한 다음에 <clears throat> 자, 4월 달에 상장을 하고 계속 쭉 유지해주는 모습 보이다가 올라가주지 못하고 빠졌죠. 저점 내리다가 여기서 저점 들어올리고 전고점 돌파해주면서 강한 시세를 보여줬는데, 자, 이 종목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를 제가 이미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, 자, 자, 이 종목이 지금 올랐다가 갭 띄우고 높게 찍고 빠졌죠. 자, 이제 볼린저 밴드가 이런 식으로 펼쳐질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펼쳐질 텐데 이제 캔들이 타고 내려와서 중심선 터치하고 반등하는 거 확인하신 후에 잡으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실 수 있고요. 반등이 안 나왔다, 이 시점에선 매매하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하한선 터치하고 다시 갈 때 잡으셔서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매매해 보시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날 수 있고 또 명확한 기준이 있기 때문에 매매를 좀 더 쉽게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볼린저 밴드 꼭 설정을 하셔서 매매하시면 큰 도움이 되니까 제 영상들 보면서 볼린저 밴드 보는 법, 설정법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펩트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처음 시세가 시작될 때 증거를 줬죠. 신호를 줬습니다. 여기서 스퀴즈를 위쪽으로 씌워주면서 벗어날 때 잡아서 수익 구간에서 계속 홀딩을 하시고, 이 라인이니까 홀딩을 하시고 여기서 한 번 더 홀딩 잡으셔서 돌파 나오는 거 보고 시세 좀 더 되겠다 생각을 하셨어야 됐고, 또 여기서 그 다음 추세에서 스퀴즈 여기서 진입을 하시는 분들도 위쪽으로 씌워줄 때 진입을 하셨으면 말도 안 되는 시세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겠죠. 네, 또 이 중간에 이 와중에 매매를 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때의 타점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, 스퀴즈 벗어나서 중심선 반등 잡아서 수익, 하단선 반등 잡아다가 이날 잡으셔서 수익 내시고, 또 중심선 반등 잡아다가 홀딩하다가 스퀴즈 벗어날 때 한번 더 매수해서 평단가 이쯤으로 쌓으신 후에 1차 수익 매도 기다렸다가 중심선 닿았을 때 잡아서 수익, 중심선 반등 잡아다가 수익, 하단선 반등 잡아서 수익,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다가 다시 한번 더 이때같이 좁아졌을 때 위쪽으로 찢어주는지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시고, 찢어준다면 찢어줄 때 매수, 안 찢어준다면 하단선 반등 때 잡아서 수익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있는 이 번호 010-9978-8859 이 번호로 유튜브 영상, 각 영상마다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키워드가 단어가 있으니까요. 그 단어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거나 또 구글폼 링크를 만들었으니까 구글폼 링크, 유튜브 영상 더보기란에 같이 있는 구글폼 링크로다가 이런 무료 정보 나눔들 신청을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제공이 되냐, 첫 번째로 매매일지 같은 것들을 보내주시면, 매매 영상이나 매매일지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드리고, 또 어떤 부분들이 잘못됐는지, 어떤 부분들이 아쉬운지, 또 어떤 부분들이 잘 됐고 이런 부분들을 계속 반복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다 라는 그런 피드백과 또 솔루션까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. 또 단타 매매, 또 수익 매매 같은 매매 기법들에 대한 핵심 강의, 그런 기초부터 심화까지 그런 강의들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, 또 종목을 고르는 꿀팁과 노하우들, 이를테면 오전장에 강하게 움직이는 오전장 급등주를 보는 능력과 또 그런 종목을 추천을 또 해드리고요. 또 스윙으로 들어가기 좋은, 수익 매매로 접근하기 좋은 그런 종목들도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또 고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또 마지막으로 실전 매매 영상, 제가 직접 매매한 실전 매매 영상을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의 실전 매매에 곧바로 적용이 가능한 제 관점 나눔과 또 제 타점 강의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24시간 365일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강의 또 실시간 피드백을 제공해 드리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영상 보주셔서 감사하고 트레이더 그로밋이었습니다.